네, 안녕하세요. 아론입니다. 우리 이제 벌써 이 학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여름방학은 어떻게 보내셨나요? 어떤 친구들은 스카이에 가서 열심히 공부한다고 슬기롭게 보낸 친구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은 그냥 학원에 있는 스케줄에 맞춰가지고 열심히 또 공부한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서 나는 왜 공부를 안 했을까? 나는 왜 힘들까? 이렇게 자책을 하거나 또는 실망을 하면서 이 학기를 맞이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아직 공부를 하고 싶지 않은 마음도 선생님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왜냐하면 아직 내가 공부를 해야 될 필요성을 모르는 친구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이죠. 사실 중학교 성적이 그렇게 여러분들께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만약에 내가 집 가까이에 있는 일반고를 간다고 한다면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이 중학교 성적이 반드시 뭐 구십 점 이상이고 백 점을 받아야 될 이유는 없으니까요. 하지만 내가 고등학교에 가서 공부를 시작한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고등학교는 본게임이에요. 지금부터 준비 운동을 해서 근력을 쌓아놓지 않으면 여러분들 본게임 가서 바로 경기를 뛰기에는 너무 힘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조금 더 슬기로운 이 학기를 보낼 수 있는 나만의 맞춤 솔루션, 루틴 잡기에 대한 이야기를 말해보려고 합니다. 루틴이란 특정한 작업을 실행하기 위한 일련의 명령이나 프로그램의 일부 혹은 전부를 이르는 경우에 쓴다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내가 의식하지 않고 무의식적으로 어떠한 행동을 반복적으로 하는 것을 우리가 루틴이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좀 더 쉽게 떠올릴 수 있는 이미지는 우리 운동선수들이 경기를 하기 전에 자기만의 어떤 특별한 제스처를 하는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종교가 있는 선수들은 성호경을 벗거나 아니면 축구 선수들이 잔디에 뭔가 키스를 하면서 의식적인 행위를 하는 경우, 또는 요즘 야구 많이 하는데 우리 야구에서 타자들이 타석에 들어오기 전에 어떠한 행동을 반복적으로 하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유명한 메이저리거 류현진 선수 같은 경우는 초단위까지 세심하게 잘라가지고 루틴으로 몸을 푸는 걸로 유명하죠. 자, 이러한 경우들은 우리가 어떠한 특별한 이벤트가 있을 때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어떤 발표를 하기 전 또는 어떤 긴장된 상황 전에 한숨을 크게 내쉬거나 아니면 내가 스스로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이렇게 외치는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문제는 내가 그런 발표를 하거나 아니면 긴장된 상황이 아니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그런 루틴을 가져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루틴을 가져갈 필요가 있을까요? 음, 필요가 있다는 것을 지금부터 하나씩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떠한 이유에서 루틴이 필요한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루틴이 필요한 이유는 바로 루틴을 통해 우리는 힘들이지 않거나 또는 의식하지 않고 좋은 습관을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시간과 집중력을 잘 통제하는 사람일수록 심신을 회복해야겠다는 생각을 덜 한다고 하는데요. 반대로 통제가 부족한 사람일수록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고 더 긴 시간 일하게 되면서 일상생활이나 우선순위에 대한 제어도 많이 부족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루틴을 통해서 성공 경험을 계속 쌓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꿈을 키우는 과정에 큰 힘이 되고 진정한 자유를 맛볼 수 있게 됩니다. 우리 데일리 루틴이라는 책의 저자 허두영 작가님은 루틴을 쌓게 됐을 때 나한테 좋은 것 일곱 가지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일곱 가지 중에서 어떤 것이 가장 인상적인가요? 아마 대부분의 친구들은 평범한 두뇌로도 성공할 수 있다는 것에 매력을 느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루틴을 잡게 되면 평범한 두뇌로 누구나 성공을 꿈꿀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은 어떤 루틴을 만들고 싶나요? 우리 보통 루틴을 만들겠어요 라고 얘기하면은 대부분 많이 얘기하는 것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 또는 그냥 운동하기, 아니면 뭐 계획을 짜서 공부하기, 이런 좀 막연하고 추상적인 루틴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음, 이런 루틴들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다 잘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러분은 아직 연습이 부족하기 때문에 커다란 루틴 목표를 잡게 되면은 성공 확률이 매우 낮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족해서가 아니고 아직은 연습을 해야 되는데 내가 너무나도 높은 목표를 잡았기 때문에 힘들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실력이 부족해서가 아니고 아직은 훈련을 쌓아야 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루틴을 짤 때는 반드시 이 전략, 전략이 필요한데요. 이 전략이 필요하다는 말에서 나온 것처럼 이 루틴을 짤 때는 반드시 내가 이 행동을 해야겠다라고 하는 이 필요성, 필요성이 필요합니다. 지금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는 누구나 다 하고 싶은 목표 중에 하나일 겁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아니고 선생님도 그렇고 이 많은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것에 대해서는 그 중요성을 모르는 사람들은 없을 거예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걸 실패하게 됩니다. 왜 그럴까? 바로 내가 아직 필요성이 없기 때문에 일찍 일어나지 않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일찍 일어나야 되는 상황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분명 누구보다 더 빠르게 일찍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하게 될 텐데요. 예를 들어 볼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구석기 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이라고 했을 때 내가 매일같이 자고 있는 동굴에 아침 여섯 시가 되면 호랑이가 찾아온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물론 구석기 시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계를 볼 수 없겠지만 만약에 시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잡혀 먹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은 여섯 시 전에 일찍 일어나서 그 동굴을 떠나게 될 것입니다. 사실 지금 우리는 생명에 큰 위협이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런 우스꽝스러운 예시가 적절치 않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거는 필요성이라는 거죠. 내가 어떤 생명에 긴급한 상황이 발생하거나 아니면 내가 성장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필요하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분명 그 행동을 반복해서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루틴 필요하다 끄덕끄덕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으로 또 중요한 건 바로 여러분들이 끌고 가느냐의 문제입니다. 앞서 선생님이 루틴 하면은 무엇을 하고 싶냐라는 질문에 운동하기 또는 일찍 일어나기 이러한 것들이 어렵다고 한 것은 충분히 도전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하루 이틀 할 수는 있지만 이것을 십 일, 삼십 일, 백 일, 일 년 이렇게 끌고 가는 것이 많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아직 루틴이라는 것이 생소하고 연습량이 부족한 여러분들에게 너무 거창한 목표를 가져가게 되면은 끌고 가는 게 어렵습니다. 사실 루틴은 내가 힘들이지 않고 계속 가져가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루틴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내가 꾸준히 가져갈 수 있는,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전략부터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방학 중에 열한 시, 열두 시까지 잤던 여러분들이 갑자기 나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날래 라고 한다면 충분히 하루 정도는 성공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이상 한 학기를 가져가는 것은 어렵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계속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내가 반드시 실행할 수 있는 가벼운 루틴을 먼저 만들어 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개학을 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학교를 갈 때 우리 모든 친구들이 같이 행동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아침에 씻으러 들어가는 것, 뭐 아침밥을 안 먹는 친구도 있겠지만 아침밥을 먹는 것, 아니면 이건 누구나 다 하겠죠. 학교를 가기 위해선 반드시 신발을 신고 우리 집 문을 열고 나가는 그런 행동들을 누구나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반복된 행동을 하는 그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만의 작은 루틴을 만들어 가보는 거예요. 나를 위한 어떤 마법의 주문, 식상한 말이지만 나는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들부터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낼 것인가에 대한 짧은 시간, 삼십 초 또는 일 분, 이 짧은 마법의 시간 속에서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를 건강하게 살아가는 루틴 잡기 연습을 하기를 선생님은 희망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대부분 평범한 일상 루틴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 최근에 베스트셀러였던 돈의 속성의 저자 김승호 회장님은 하루의 루틴 중에서 가장 먼저 실시하는 게 바로 이불 개기라고 합니다. 자, 이불 개는 게 과연 어렵고 힘든 일일까요? 평범한 루틴은 곧 여러분들의 위대한 삶을 만드는데 가장 빠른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지루하고 답답하더라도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작은 루틴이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큰 힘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당장에 공부하기, 운동하기 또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와 같은 그런 추상적인 루틴이 아니라 이불 개기, 아니면 물 마시기, 아니면 운동화를 신는 그 순간에 내가 고도의 집중으로 나 자신에게 던지는 마법의 주문을 여러분들도 가져가면 좋겠습니다.
이 평범한 행동 자체를 지금 당장 시작하는 학생들은 분명 이번 학기가 끝나고 겨울방학을 맞이했을 때 보다 조금 더 건강하고 자존감이 높은 학생으로 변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강조해서 말하지만 꾸준하게 가져가는 것이 핵심이고 여러분들이 하루 이틀 해서는 절대 변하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루틴은 항상 처음에 힘들지만 이것이 계속해서 반복해 진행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더 쉽게 행동할 수 있다는 것을 반드시 가져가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일상 속 작은 루틴 하나가 여러분의 자존감을 높이는 가장 빠른 지름길일 겁니다. 오르지 않는 성적 또는 하고 싶지 않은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로 인해서 나는 부족하다 또는 나는 실패했다 이렇게 스스로를 자책하고 실망하기보다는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해보고 그 작은 행동을 반복하면서 나는 할 수 있어. 그래, 오늘도 기분 좋게 시작해보자. 이러한 마법의 주문으로 여러분의 이 학기가 조금 더 당당하고 활기찼으면 좋겠습니다. 자세한 루틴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에 다시 조금 더 상세하게 말해볼게요. 오늘은 루틴의 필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여러분들의 이 학기를 언제나 응원합니다. 다음에 볼게요. 안녕.